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제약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, 술을 잘 마시는 게 과연 필수적일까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. 저도 사실 영업하면서 주변에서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아봤는데요. 어, 제약 영업 하다 보면 술자리도 많고 늦게까지 술 먹어야 할 일들이 많을 것 같은데 너는 괜찮냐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. 사실 제약 영업하면 뭐 매체에서 보여지는 새벽 늦은 시간까지 술 접대하고 다음날 아침에 힘겹게 일어나서 겨우겨우 하루를 또 시작하고 이런 모습들을 상상을 많이 하십니다. 물론 저도 입사하기 전에는 이런 문제들로 고민을 좀 해봤어요. 제가 술을 정말 못 먹거든요. 소주 반병만 먹어도 그냥 인사불성이 되는 그런 아주 작은 주량이기 때문에 사실 제약 영업을 처음에 시작한다고 했을 때 고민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십 년 정도 영업활동을 하면서 술을 못 먹는다 그래서 영업을 하는데 큰 불이익을 겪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물론 과거에는 술을 잘 먹는 것이 영업의 툴로서 유리하게 작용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. 이런 부분은 비단 영업뿐만이 아니라 회사 생활 자체가 과거에는 술자리가 굉장히 많았죠. 회식도 잦았고 또 술을 좀 강요하는 분위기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것들이 변했습니다. 지금 분위기는 예전과는 전혀 다르고요. 이 실제로 우리 주 고객이 되는 의사분들께서도 옛날처럼 뭐 늦은 시간까지 속된 말로 뭐 업소나 이런 곳에서 술 먹으면서 접대를 받거나 뭐 늦게까지 술자리를 요구하시는 선생님들은 거의 없으세요. 실제 영업활동을 하면서 중요한 것은 그 고객과 어떻게 신뢰를 쌓아가는지, 그리고 내가 고객에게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술과 관련해서 아직까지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뭐 예를 들면 전 담당자에게 거래처를 인수인계를 받는데 그 거래처의 고객이 전 담당자와 오랜 기간 동안 술자리를 함께하면서 라포를 쌓아왔던 거래처라든지 그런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거래처를 인수인계 받았을 때는 조금 고민이 될 수 있죠. 하지만 똑같이 전 담당자처럼 굳이 술을 먹으면서까지 그 거래처를 억지로 끌고 갈 필요는 없어요. 그 전 담당자와는 다르게 나만의 방법으로 고객과의 관계를 발전시켜 갈 수 있는 무언가를 찾으면 되겠죠. 나는 술 못 먹으니까 이거는 못하겠어 라고 겁먹기보다는 새로 시작하는 이 거래처에 대해서 내가 특별하게 어떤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 거래처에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한다거나 거래처가 당면한 문제들을 같이 고민해주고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준다거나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아요. 그런 의미 있는 활동들을 통해서 거래처와 나만의 새로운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겁니다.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술을 정말 못 먹습니다. 그런데도 지난 십 년 동안 제약회사 영업활동을 하면서 좋은 성과 내왔고요. 오히려 그런 술과 관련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보면 제가 술을 못 먹어서 좀 더 저만의 방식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유연함이 좀 생겼다고 할까요? 아, 어떻게 하면 나만의 방식으로 좀 더 거래처와의 관계를 돈독히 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지금의 시대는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술보다는 뭐 전문성이나 어, 고객과의 신뢰, 어, 고객과의 관계가 조금 더 중요한 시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, 오늘 드린 얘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술을 잘 먹는다는 것이 제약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필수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술을 못 마시더라도 어, 영업을 함에 있어서 자신만의 영업 방식을 찾아가면서 활동한다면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제약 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술을 너무 못 먹는데 괜찮을까 뭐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. 술을 못 마셔도 제약 영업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